아이고, 제임스가 이거 언제 뜯냐고 난리 난리를 쳐서. 근데 원래 지금 촬영하려고 그랬는데 어쨌든 <laughs> 어제 소환 고스트에 이어서 합체 고스트 Z 디럭스 2. 나 블랙 웬디고 너무 좋아. 그리고 어둠 큐브가 들어있는 은혼귀 고스트볼Z. 먼저 합체 고스트볼Z 디럭스 2에는 짜잔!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뱅글뱅글 돌아가는 합체 소환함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블랙 웬디고와 번개 자간 미자귀 딱지! 그리고 블랙 웬디고와 번개 자간 미자귀의 피규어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야, 비켜. 나 먼저 할 거야. 내가 먼저 나왔다고. 한판 붙어보자 이거야. 나도 뿔 있어. 야, <laughs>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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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구리 찌르지 마. 옆구리 찌르지 마. 야, 야, 내가 포기, 포기. 야호! 먼저 번개 자간 미자귀는 야, 날개가 아주 재질이 부드럽습니다. 말랑말랑. 이렇게 창도 들고 있고 어제 보여드린 소환 고스트의 번개 자간 미자귀와 디자인이 달라요. <laughs> 이 친구는 윙크를 하고 있고 합체 고스트 Z 디럭스 2에 들어있는 친구는 눈을 크게 뜨고 있어요. 이 친구도 아마 UV 라이트로 비추면 눈이 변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오, 역시 역시! 짠! 이 친구도 눈이 변해요. 그리고 맞아. 여기에 얘는 이거 차이점이다. 소환 고스트에는 여기 번개 모양 보이시죠? 합체 고스트 버전으로 나온 친구에게는 큐브 모양이 안 나와요. 이렇게 번개 자간 미자귀 피규어를 두 개 갖고 있으니까 아주 신나요. 야호! 그 다음 제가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던 블랙 웬디고 피규어는 우와, 이 진흙을 손에 묻히고 있어. 쫙! 쫙! 그리고 웬디고 뿔이 잘 살아있고 한 바퀴 돌려서 보여드리면 짜자자잔! 그리고 UV 라이트로 얘도 눈은 당연히 변하겠죠? 오, 빨갛게 변하는 거 보이시죠? 입도 형광이에요. 반짝반짝. 그리고 다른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합체 고스트 소환함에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먼저 웬디고 색깔에 맞게 성기 악기 넣어줍니다. 그리고 블랙 웬디고를 마지막에 합체됐을 때 고스트 합체! 찌, 찌, 찌! 블랙 웬디고! 그리고 이번엔 악기에다가 자간을 넣고 선귀에다가 미자귀를 넣고 오늘 나온 친구를 여기다가 넣고, 자, 고스트 합체! 찌, 찌, 찌!
번개 자간 미자귀 뜬뜨든뜬. 그 다음 은혼귀 고스트볼Z에는 당연히 이렇게 꽃 모양이 새겨진 은혼귀 고스트볼Z가 들어있어요. 너무 예뻐요. 너무 색깔도 예쁘고 여기 꽃무늬 장식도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어둠 큐브가 함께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강림이 딱지와 은혼귀 딱지가 들어있고요. 그렇다는 이야기는 강림이 피규어와 은혼귀 피규어! 이야, 고급져 고급져! 이야, 한판 붙자! 또 붙어? 나 승천했는데? 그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그럼 제 맘대로 소개할게요. <laughs> 먼저 어둠의 퇴마사 시즌에 복장으로 갈아입은 여기 벨트 보이시죠? 창공의 테마검 이렇게 끼는 그 뭐라 그러죠? 하여튼 명칭은 모르겠어요. <laughs> 이번 시즌에 맞는 디자인으로 나온 강림이고요. 역시나 이 망토가 펄럭입니다. 재질이 조금 부드러워요. 그리고 UV 라이트로 비추면 우와, 눈 형광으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눈이 우와! 우와! 마치 흑화된 것처럼 강림이 눈이 금세 빨개집니다. 하지만 조금 있으면 금세 하얘져요. 혹시 뒤에 무슨 비밀이 있나 볼게요. 별다른 건 없고요. 이번에 은혼귀인데 지난주에 보여드린 은혼귀하고 달라. 너 좀 더 럭셔리해졌는데? 나 좀 여기 광칠 좀 했어. 그러게 뭔가 여기 꽃잎이 광택이 더 들어갔어요. 은은하게. 너 좀 있어 보인다. 너도 열심히 살아. 그럼 나처럼 이렇게 멋진 광칠도 할 수 있다고. <laughs> 오, 진짜 꽃잎이 확 업그레이드가 또 되었네요. 그리고 포즈도 다르고 얼굴의 느낌도 살짝 다른 디자인으로 잘 나왔어요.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야, 귀족 같아, 귀족. 그렇지 않아요? 무슨 영국 여왕님이 옛날에 입던 그런 여왕 의상 같은데? 그래도 한 파트에 보스급으로 나온 친구다 보니까 고스트볼도 꽃 모양 쿵 박아서 나오고 대우가 남다릅니다. 자, UV 라이트로 눈, 요 파란색 잘 보이고, 눈 금세 빨개졌어. 이건 역병의 상처 가득한 은혼귀예요. 화가 났어요. 은혼초도 피규어로 나오면 참 좋겠는데.
Yes!
은혼초! 사운드도 들어볼까요? 오늘 은혼귀 고스트볼Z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은혼귀 버전을 사용해 볼게요.
나는 블랙아이드. 나는 웬디고. 고스트 합체! 송곳 같은 얼음 진흙으로 모두 부숴버리겠다. 얼음 진흙팩을 하면 좋아진대. 받아라! 어둠의 힘! 공격! 너도 일찍 안 자면 나처럼 눈이 까매지고 머리에 뿔이 난다. 내 필살기를 보여주마! 하! 나는 자간,
너는 미자귀! 번개 파워 합체! 자간 미자귀 무서움을 보여주지!
내 송곳니가 황금으로 바뀌었어. 어때?
공격!
사고 나면 꼭 신고하기로 약속.
내 필살기 번개 공격을 받아라!
아! 나는 강림 처사다. 오늘은 반드시 끝내주마. 더 강력해졌군. 아! 어둠의 힘! 공격! 핫! 악귀여, 잠들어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잿빛 꽃가루의 저주, 은혼귀! 일어나라, 나의 좀비들이여!
너도 좀비가 되고 싶니?
받아라, 어둠의 힘! 공격! 내게 좀비다니.
오늘을 기다렸다.
시즌4 어둠의 퇴마사 장난감에 대해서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시즌4에서 나온 고스트볼끼리는 그 누구와도 합체가 잘 됩니다. 즉 이렇게 하리의 고스트볼 Z를 끼거나 어떤 걸 붙여도 합체가 잘 되고요. 장난감 제품에 따라 UV 라이트가 이렇게 간단한 모양으로 되어 있는 제품도 있고, 그리고 고스트볼 자체에도 여기 버튼을 누르면 UV 라이트가 나와서 고스트들에게 이렇게 비춰줄 수가 있어요. 어떤 걸로 이용하셔도 피규어들의 숨은 기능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시즌3 고스트볼 더블 X하고는 합체가 될까요? 글쎄요. 해볼까요? 이렇게 갖다 대면 반응은 있는데, 자석 때문에 반응은 있는데 이게 완벽하게 합체가 될 수는 없어요. 이렇게 은혼귀 고스트볼Z를 끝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피규어는 나랑나에서 모두 보여드렸고요. 하지만 아직도 신비아파트와 관련된 다양한 제품, 도서, 그리고 나랑나 노래와 상황극까지 다양한 컨텐츠가 많이 많이 제작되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새로 나오는 신비아파트 제품이 있으면 꼭 나랑나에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럼 안녕! 나랑나.